알바하고 온 언니를 위해 라면을 끓여준다는 <laughs>
언니 X 용돈 오!
한번 잘 끓여보소. 구경해도 되나요?
아니요, 방해돼요. 저희 가세요. 네, 뭐 해주신다고요?
지금 녹음하려고 그러죠?
아, 무슨 소리예요?
제가 돈이 생기면은 수아에게 용돈을 주겠다고요.
네. 아, 그런 거는 확실히 해야지. 돈이 생기면 돈이 언제 생길 줄 알고. 이 얘기?
절 믿으세요.
못 믿으니까 이렇죠. 믿을 수 있어야 믿지.
아, 제가 언제 안 줬나요?
지나가는 개도 안 믿어요. 아, 비법이 있거든요.
뭐요?
그 손맛.
아, 라면 반숙이 진짜 중요하거든. 반숙보다 살짝 더 익혔으면 좋겠어요, 저는.
어, 겁나 깔쳐서 초딩한테 이거 어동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주는 거야. 면 위에 이렇게. 샤란. 소스를 남겨줘야 돼요. 아, 언니 그래서 용돈 언제 줄 건데?
아, 날 믿어. 줄게.
아, 언니가 믿을 사람이어야 믿지.
아, 나 믿어.
못 믿어.
아, 뭐 수아 어떻게 언니한테 용돈 달라 그러는 거야?
나 라면 끓여주고.
아, 어떡해. 이거 다 아빠한테 배운 거야.
돈이 생기면 용돈 한 십만 원 정도 준다 이거죠?
쏘면 좋아. 십만 원이요?
얘기 다 됐고요. 안녕히 계세요.
초딩한테 십만 원을 줘야.
웃자라고요. 그것은 내 알바가 아니고 얘 약간 망했긴 했어요.
얼굴에 튄다 조심해. 뜨거운 거.
예. 축축축. 축지법. 뭐 봐? 어디요? 언니가 쳐다봐서 이렇게 된 거잖아. 카메라 그냥 들고 찍기 귀찮다. 그래서 세워두고 가는 거잖아. 아, 딱 알지 뭐.
딱 이 구도가 좋길래.
짬바가 몇 마디인데 구도가 좋긴 개뿔.
기대돼, 기대돼!
퇴.
우리 살짝 적은 거 같긴 하다, 그치?
굳이 굳이 제가 귀찮지만 물을 넣어줄게요. 사랑하는 용돈 아니 아니 언니를 위해. 기다려야 되잖아 진짜. 결이 안 살아요. 봐봐, 저기 오디오 넘치면서 멍 때리면서 지금. 음, 저런 오래 안 돼야겠다.
수아야, 너 저녁에 뭐 먹음?
라면. 저는 이거를 맛, 일단 맛을 봐야 되거든요.
맛본다면서 다 드시면 안 돼요?
음! 진짜 맛있어. 일단 지금 계란 넣어야 돼.
안 했지?
응.
어. 해 맛이 많아서 또 안 돼.
지금 또 맛을 보기 위하여 약간 면이 약간 샛노란색이 아니라 약간, 약간 어두운 색이어야 돼.
김치.
약간 스프가 배갖고 맛있는 거거든.
엄마, 김 꺼내야 돼?
음! 와, 진짜 잘 끓었다. 반숙이 아니라 그냥 안 익었는데 괜찮겠지? 맛을 또 봐야 되거든요.
난 반숙. 저기 꽤 많이 드시는데요?
아, 제가 끓여주잖아요. 이 정도도 못 먹어? 아이, 쪼다매라! 졸렬해. 징그러.
아, 불안해. 야, 너 많이 먹지?
아니야! 나 지금 몇 가닥밖에 안 남았어.
아, 아.
아, 진짜 동생이 해줬다. 알아서 가져가라. 계란이 식든 말든 알바누.
저기요. 에이, 라면 국물에 밥이나 말아 먹어야겠네. 라면 다 가져갔네. 이거 면이, 이게 면이 있는 거야, 뭐 없는 거야? 반을 가져갔네, 반을. 용돈 없다.
아니, 아니. 이렇게 내가 다 먹. 내가 이렇게 완벽하게.
맛있긴 하네요. 누가 라면을 먹는 건지. 야, 나 면을 먹은 것 같지가 않아.
지금 잘 먹고 있고 한번 먹은 것 같지 않아.
진짜 몇 입 못 먹었어.
지금 한 가득 남아있구만. 내가 끓였는데 내가 먹을 수도 있지. 더러워!
그럼 밥이, 밥 데펴주면 안 돼?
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냉장고를 연다. 햇반을 꺼낸다. 전자레인지 돌린다. 그것만 하면 되는구만.
그러니까.
그게 귀찮아갖고.
그것만 해주면 안 돼?
동생은 늙어서 못 움직여. 언니 팔팔하잖아. 얼굴 퉁퉁 붓겠네.
뭐야, 벌써 다 먹었어?
응. 아니, 수아가 반을 먹었어.
뭔 소리야.
그래서 밥을 먹어야겠어. 수아야, 근데 계란이 안 익었어. 노른자가 그냥 안 익었는데?